그렇게 너무 겸손해지지 않는 게 좋아요. 나는 아델을 보고 당신이 어지간히 수고하고 있다는 걸 알았어요. 이 아이는 머리도 그리 좋지 않고 특별한 재능도 없죠. 그런데도 얼마 안 되는 동안에 무척 많이 진보했구려. 로체스터님, 지금 그 말씀으로 저는 선물을 받은 거나 진배 없습니다. 고맙습니다. 교사들이 무엇보다도 바라는 상을 받은 셈이에요. 제자가 진보했다는 칭찬을 듣는다는 건. 로체스터 씨는 이렇게 외마디 소리만 내고 말없이 차를 마셨다. 이 집에서 살게 된 지도 3개월이 되는군요. 네. 그럼 그전엔 땡땡주의 로드 학교에서 이 댁에 오게 되었죠. 아, 그렇구먼. 자선학교인 거기엔 얼마 동안이나 있었죠? 8년 있었습니다. 8년. 당신은 어지간히 끈질긴 성질을 가진 모양이구려. 그런 곳은 8년의 절반만 있어도 아무리 튼튼한 몸일지라도 견딜 수 없게 돼버리는 줄 알았는데, 그래서 당신은 어쩐지 범상치 않은 얼굴을 하고 있구려. 어제 저녁 때 헤이레인에서 당신이 내게 다가왔을 때 이렇다 할 이유도 없이 요정의 이야기 속에 말려든 듯한 기분이 되어 당신이 내게 마법을 걸지 않았느냐고 물을까 했었죠. 지금도 좀 이상한 기분이에요. 부모님은 어떤 분이세요? 두 분 다 돌아가셨습니다. 처음부터 없었을지도 모르겠군요. 그래, 그 층계에 걸터 앉아 있었을 때엔 친구들이라도 오길 기다리고 있었나요? 누구 말씀이세요, 로체스터님? 풀빛 옷을 입은 사람들이죠. 그런 작자들이 나타나기엔 안성맞춤인 달밤이었죠. 포석이 깔린 길이 그 고약한 얼음으로 뒤덮이게 한 것도 당신들이 한 짓이라면 나는 당신들의 영토를 짓밟은 셈이 되는가요?
나는 고개를 저었다. 풀빛 옷을 입은 사람들은 100년 전에 영국을 저버렸지요. 라고 나도 상대방 못지않게 진지한 어조로 말했다. 그러니 헤이레인이나 그 주변의 들판에서도 달이 그 사람들의 주변 광경을 비추는 일이 있으리라고는 생각되지 않아요. 그럼 로체스터 씨는 화제를 되돌렸다. 부모님은 안 계시더라도 친척은 있겠죠. 없습니다. 형제도 자매도 백부나 백모도 한 사람도 없고 집도 없습니다. 그래요? 여기 올 때 추천자는 누군가요? 제가 광고를 냈더니 페어팩스 부인이 그걸 보시고 편지를 주셨지요. 그렇습니다. 하고 선량한 부인이 참견을 했다. 그래서 저는 하느님이 이끌어주신 덕택에 훌륭한 분을 선택하게 된 걸 날마다 감사하고 있답니다. 부인이 추천을 해줄 필요는 없어요. 로체스터 씨가 공방을 했다. 남이 칭찬하는 말에 좌우될 나는 아니거든요. 나는 나 자신이 판단을 내려요. 이 사람은 맨 처음에 내 말을 뒹굴게 한 사람이지. 네? 무슨 말씀이세요? 발을 삐게 된 데 대해 나는 이 사람에게 살해해야겠어요. 미망인은 어정쩡한 얼굴이 되었다. 에어씨, 당신은 도시에서 살아본 적이 있나요? 없습니다. 사람들이 많은 곳에 별로 가본 적이 없나요? 로드의 학생들과 선생들 외엔 누구하고도 접촉을 해본 적이 없어요. 수녀처럼 살아온 셈이로군요. 로드를 관리하고 있는 건 아마 브로클허스트라는 목사였죠? 네, 그렇습니다. 그럼 수녀들뿐인 수도원에서 원장을 숭배하듯 당신들도 그 사람을 숭배하고 있었겠구려. 아니에요. 당치도 않은 말씀입니다. 그건 또 놀라운 말이군요. 무척 냉담한 사람이구려, 당신은. 제자가 스승인 목사를 숭배하지 않다니. 온당치 못한 얘기 같은데.
저는 브로클허스트 선생님을 싫어했습니다. 저뿐만이 아니지요. 그분은 잔소리가 많을 뿐 아니라 참견을 잘하고 거드름을 피우는 사람이었어요. 그 선생님이 혼자 식량을 관리하고 있었을 때에는 저희들은 굶어 죽을 것 같았거든요. 일주일에 한 번은 아주 오래 강의를 하셨고 본인 저서 가운데 갑작스런 죽음이라거나 하나님의 심판 등 무서워서 잠을 자지 못할 만한 부분만 읽어주시는 거예요. 로드에는 몇 살 때 갔어요? 10살쯤이었지요. 그때부터 8년 동안 거기 있었군요. 그럼 지금은 18이겠구려. 산수라는 건 퍽 쓸모가 있구려. 산수의 도움을 받지 않고서는 당신 나이를 짐작할 수도 없었을 거요. 당신의 경우처럼 얼굴의 모습과 얼굴 전체의 느낌이 전혀 다르면 도저히 정확하게 알아맞힐 수가 없지. 그럼 로드에선 뭘 배웠어요? 피아노는 칠 줄 아나요? 조금은 칩니다. 물론이겠지. 누구나 그렇게 말하거든요. 서재로 가시오. 아니, 싫지 않으시다면 가주시오. 아무래도 명령투가 되는데 나는 늘 이렇게 하라고 말하고 그렇게 하는 것에 익숙해져 있어서 새 사람이 하나 늘었다고 해서 습관을 바꿀 수가 없군요. 문은 열린 채로 놔두겠어요. 피아노 앞에 앉아서 무엇이든 한 곡 쳐보시오. 나는 방에서 나가 그 지시대로 했다. 좋아요! 몇 분 되지 않아서 그가 외쳤다. 과연 조금은 칠 줄 아는구려. 대체로 영국의 보통 소녀와 비슷하구먼. 그중엔 당신보다 못한 사람도 있을 테지만 썩 잘 치는 편은 못 되는구려. 나는 피아노 뚜껑을 덮고 객실로 돌아왔다. 로체스터 씨는 질문을 계속했다.
아델이 당신이 그린 것이라면서 오늘 아침에 사생화를 두세 장 내게 보여주더구먼. 그게 당신 혼자서 그린 것인지 어떤지는 모르지만 아마 선생이 거들어줬겠죠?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허허, 자존심이 좀 상했나요? 좋아요. 확실히 자기가 그린 것이라고 보증을 할 수 있으면 화판을 갖고 와요. 하지만 확신이 없으면 단언을 해서는 안 돼요. 누구랑 같이 그린 그림 같으면 나는 금방 알 수 있으니까요. 그럼 저는 아무 말씀도 드리지 않겠어요. 마음대로 판단해 주세요. 나는 서재에서 화판을 가져왔다. 그는 한 장 한 장 주의 깊게 살펴보았다. 석 장만 따로 내어놓고 나머지는 다 본 다음에 옆으로 치웠다. 다시 한번 거기 앉아서 내 질문에 대답해 주시오. 나는 이 그림들이 한 사람 손으로 그려진 걸 인정해요. 그 손은 당신 것이었나요? 네. 그럼 언제 이만한 것들을 마무리할 겨를이 있었소? 이렇게 그리려면 상당한 시간이 걸렸을 게고 적지 않은 시간 여유를 두고 생각지 않고서는 그릴 수가 없었겠는데. 제가 로드에서 마지막으로 얻은 두 번의 휴가 동안에 그렸습니다. 화재는 어디서 구했죠? 제 머릿속에서요. 거기엔 이 밖에도 이와 같은 재료가 더 간직돼 있나요? 있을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합니다. 좀 더 나은 것이. 그는 그 그림들을 펼쳐놓고 번갈아 바라보고 있었다. 그가 그렇게 보고 있는 동안에 독자여, 나는 그 그림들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다. 우선 먼저 내 손은 나의 공상에 따라 움직여주지는 않았으므로 어느 그림이나 내 머릿속에서 생각하고 있는 것을 빈약하게 나타냈을 뿐임을 말해두어야겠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